할렐루야! 오늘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소원이 기도하는 대로 응답이 되고 하늘문이 열리고 여러분들에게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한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구약 성경에 보면 이제 역대상이 나오는데요. 역대상은 이제 1장부터 시작해가지고 아주 지루하다고 할까? 아주 그런 내용들이 쭉 해서 이어져 나옵니다. 역대상 1장은 이제 처음부터 아담으로 시작해서 다윗의 뿌리 유다 자손의 이 족보가 나오다가 이제 4장으로 넘어와서 1장, 2장, 3장, 4장으로 와서 이 야베스라는 인물이 드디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야베스. 여러분 아마 많이 들어보셨죠? 유명한 인물인데 서점에 가시면 이제 야베스의 기도, 뭐 야베스라는 이름을 가지고 나온 책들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 사실은 성경에 보면은 간단해요. 내용이. 역대상 4장 9절에서 10절 딱 두 절을 가지고 그런 책도 만들고 뭐 찬양도 나오고 굉장한 <laughs> 그런 내용들이 많은데 교회에서 이제 목사님들이 이 야베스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 가지 그런 설교를 하기도 하고 굉장한 이슈를 가지고 있는 역대상 4장 9절 10절입니다. 우리 한번 찾아서 읽어볼까요? 4장 10절만 한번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성경 말씀 찾아서 읽을 때 막 신이 나야 돼요. 기대감을 가지고 야, 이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어떤 내용이 적혀 있을까 두근두근 하면서 예전에 초등학교 때 소풍 간다고 했던 그날을 기다리면서 잠을 못 이루던 것처럼 성경 말씀에 어떤 내용이 있을까 기대감을 가지고 성경 말씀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역대상 4장 10절, 자 시작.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가로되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역대상 4장 10절 말씀, 아주 간단한 메시지 같은데 여기 이 내용 가운데서 엄청난 내용, 우리 그 신앙생활의 모든 게 여기 사실은 집약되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방금 읽었던 그 역대상 4장 10절 말씀, 역대상 4장 9절 10절을 이제 사막의 오아시스와 같은 구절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역대상 읽어보면은 지루해서 못 읽어요. 사람 이름 그냥 쫙 나오는데 지루하게 무슨 이야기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 야베스의 스토리가 역대상 4장에 500명이 넘는 사람들의 이름들이 나오는데 엄청나죠? 500명. 이 사람들의 계보 속에 숨어있는 믿음의 이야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역대상 4장 9절 10절에 나오는 이 야베스의 기도의 그 효과라고 그럴까? 이 기도의 이펙트, 효과는 강가에 서서 하루하루를 버티기 위해서 물 한 컵을 마시는 대신에 커다란 상이 주어지는 짧은 기도를 하고 강물 속으로 뛰어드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 야베스의 기도의 내용 자체가 폭발적인 것이다. 정말 신앙적인 것이다. 믿음적인 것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역대상 4장 9절에 보면은 그 야베스의 그 백그라운드가 나오는데 야베스는 아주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슬프고 비극적인 인생으로 야베스의 인생이 시작이 되었는데 그의 인생은 복된 인생으로 마감했다. 복된 인생으로 역전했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그 이정현이라는 가수가 있었는데 이정현의 바꿔 그 노래가 기억이 납니다. 예전에 제가 한번 그 홍콩에 한번 사업 비즈니스차 한번 간 적이 있는데 거기 이제 기업 CEO를 만나서 대화를 나누다가 어떤 그 배에 오르게 됐어요. 유람선인지 배에 오르게 됐는데 그 배에서 그 이정현의 바꿔라는 노래가 나오는데 굉장히 그 국제적인 감각을 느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우리가 이제 인생 살아가면서 자꾸 바꿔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작고를 하셨는데 삼성의 이건희 회장 있죠. 예전에 삼성의 이건희 회장이 그 혁신의 선두주자였는데 마누라와 자식을 빼고는 다 바꿔라. 그 말이 또 한때 유행어가 된 적이 있습니다. 하여튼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자꾸 변혁을 시도해야 되는데 바꾸고 개혁하고 변혁해야 되는데 인생을 바꾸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콥 메이어라고 하는 이 신학자는 성경에서 바이블에서 우리의 인생을 바꾸는 두 가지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브라함과 야곱처럼 이름을 바꾼다는 거죠. 이름을 바꿈으로써 과거보다 훨씬 위대한 인생을 살아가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 이스라엘하고 비슷한 풍속이 많이 있어요. 우리나라가 이제 동짓날에 팥죽을 끓여 먹는데 팥죽을 끓여 먹는 습관이 이제 성경에 보면은 야곱이 그 형 에서에게 팥죽 한 그릇의 장자권을 빼앗은 그 사건, 그 사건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제 이스라엘 민족도 팥죽을 끓여 먹는 풍습이 있다는 거죠. 또 이제 우리나라를 가리켜 백의민족이라고 그러죠. 오래된 그 전통 가운데 하나가 이제 흰옷을 즐겨 입는 것이 이제 우리 민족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 이제 이스라엘 민족도 흰옷을 즐겨 입었다. 원래 이 흰옷이라고 하는 것이 노동할 때 입는 옷이 아니에요. 노동복이 아니라 원래는 이제 예복인데, 구약성경 시대의 이스라엘 민족의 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때 입었던 이 예복이 세마포 모시옷이라고 이제 성경에 보면 나옵니다. 레위기서 16장 4절인가요? 거기 보면 나오는데, 이 예법을 중시했던 우리 민족 또한 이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처럼 흰 두루마기를 입고 예절을 갖추었다. 이런 면에서 이제 공통점을 갖게 됩니다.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구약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이제 이름을 바꿈으로써 자기의 인생을 바꿨는데, 아브라함이라든가 야곱처럼 우리도 이제 이름을 바꿈으로써 자기 인생을 바꾸려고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또 한 가지 방법은 모든 불리한 삶의 여건 속에서 오직 하나님만 붙잡고 기도로 역전시키는 경우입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지금 살펴보고자 하는 역대상 4장 9절 10절에 나오는 이제 야베스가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야베스는 누구냐? 야베스는 한마디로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야베스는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믿음의 사람이었다. 그래서 믿음의 기도로 야베스의 불행한 인생을 바꾸게 되었다. 그리고 마침내 인생을 역전시킨 사람이 되었다. 이 야베스라는 그 이름의 의미가 뭐냐? 이거 여기 재밌는 그 스토리가 여기 숨어 있는데, 이 야베스라는 그 이름 자체에서 우리가 이제 그 인생을 살아가는데 큰 교훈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 호사유피 인사유명이라는 말 아시죠? 호사유피 인사유명. 호사, 호랑이가 죽, 사, 죽으면 유피, 껍데기를 남긴다는 거죠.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인사, 사람이 죽으면 이름을 남긴다. 이 말이 이제 호사유피 인사유명이라는 말입니다. 이 야베스라는 이름이 이제 엄마가, 그의 어머니, 마더, 그의 어머니가 지어주었는데, 이 야베스라는 말의 뜻이 고통이라는 뜻이에요. 고통. 히브리어 아차부에서 유래한 말인데, 이 원문의 뜻을 보면은 내가 고통 중에 이 아이를 낳았다. 내가 난산으로 이 아이를 낳았다. 내가 수고하면서 이 아이를 낳았다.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야베스라는 이름의 뜻은 고통의 아들, 이런 뜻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 우리가 이제 구약 성경에 나오는 그 이름을 보면은 그 이름의 뜻을 가지고 그 사람의 그 백그라운드라든가 그 미래에 대한 모든 게 그 이름 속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거짓말하지 않고 아주 정직하게 그 이름을 지었다는 건데, 이 야베스는 그의 인생 출발이 아주 비참했습니다. 그렇지만 믿음으로, 기도로 성공해서 모든 사람들로부터 신망과 칭송을 받는 역전된 인생을 살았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야베스는 자기 이름의 한계를 극복했는데, 그 야베스라는 이름의 뜻이 뭐라고 그랬어요? 고통의 아들이란 말이에요. 고통의 아들. 히브리어 아차부인데 고통의 아들이라는 뜻인데 자기 이름의 한계를 극복했어요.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그의 인생을 역전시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야베스는 유복자가 유복자가 됐는데 <laughs> 재밌죠? 유복자가 유복자가 됐다. 이게 무슨 말일까? 유복자라는 게 뭐야? 아버지 없이 태어난 사람을 유복자라고 그러잖아요. 야베스가 유복자였단 말이에요. 유복자로 태어났어요. 아버지 없이 태어난 유복자였는데 복을 받은 사람 유복자가 됐단 말이에요. 아버지 없이 태어난 유복자가 복을 받은 유복자가 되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이름의 뜻이 뭡니까? 그 여러분들 이름 한번 써보세요. 종이에다 이름도 쓰고 한자로도 써보고 대개 이제 자기 아버지나 할아버지가 자기 이름을 지어줬을 텐데 작명가에게 가서 이름을 지었던 분도 아마 있을 거예요. <laughs> 자기 이름의 뜻을 되게 아시죠? 무슨 뜻이라는 거를 자기 자신이 알 텐데 여러분들 갖고 계신 그 이름의 한계를 극복하고 말씀으로 기도를 통해서 믿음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역전시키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역대상 4장 9절에 보면은 야베스는 그 형제보다 존귀한 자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존귀한 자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시작은 미약했으나 나중은 창대하리라. 이 말씀 성경 어디에 나오나요? <laughs> 여러분들 이 말씀 이제 찾아서 암송을 하셔야 되는데, 네, 그거 성경, 구약 성경 어디에 나옵니다. 바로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어야 돼요. 자, 따라서 해보세요. 시작은 미약했으나 나중은 창대하리라. 여러분 노트에다도 한번 이렇게 써보시고 내 인생 시작은 미약했구나. 그러나 믿음으로 기도 충만하면서 내 인생의 나중은 창대하리라. 욥기서 8장 7절 말씀 딱 이렇게 써놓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성경 말씀을 대할 때마다 이렇게 자신감이 들고 믿음으로 인생을 살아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누구든지 인생의 어떤 상황에서 출발했더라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을 통해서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음을 바로 이 야베스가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라고 그랬죠. 하나님과의 대화인데 이 기도는 최대의 무기요 강력한 무기다. 우리가 뭐 어디 이런 전쟁터에 나가서 싸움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지금 이 살아가고 있는 이 현실이 영적인 전쟁터란 말이에요. 영적인 전쟁터. 공중의 권세 잡은 이 약한 세력과 매일 매순간 싸워야 되는데 그 무기가 뭐냐면 기도다라는 것입니다. 기도, 말씀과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우리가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나가야 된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역대상 4장 9절 10절 말씀에 나오는 그 야베스의 이야기를 통해서 기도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붙잡는 손길이다. 기도는 가장 강력한 생명의 줄이다. 능력의 줄이다. 이 사실을 믿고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자기 이름의 한계를 극복하고 기도를 통해서 나의 인생을 역전시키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대합니다.